근데 요거를 다른 사람들도 한번 먹어봤으면 좋겠다. 닭튀김 이 번. 자, 기름 온도가 조금 높아서 일단 뭐 재료들을 한번 튀겨보고 있었습니다. 자, 먼저 가라아게를 하기 전에 튀김이라는 그 조리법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 튀김이라는 것은 일단 기본적으로 어, 그 고온, 높은 온도의 기름에 재료를 넣고 그 재료의 수분을 그 단숨에 날리는 그 조리법입니다. 그래서 음, 온도도 잘 맞춰야 되고, 그 다음에 뭐를 또 맞춰야 될까요? 시간. 예, 온도와 시간이 그 튀겨진 그 재료의 그 질, 그 맛을 결, 좌지우지하는 그 아주 결정적인 요소입니다. 시간과 온도가. 자, 가라아게는 자, 이런 이미지로 한번 접근해 보시면 어떻겠습니까? 비교적 낮은 온도, 어, 비교적 낮은 온도라고 하면 백육십 도 정도를 상상하시고, 백육십 도 정도의 재료를 넣고 일단 속까지 부드럽게 익힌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온도를 점점 점점 올려서, 자, 재료가 익음으로 인해서 재료의 수분이 튀김 옷 쪽으로 옮겨가죠. 튀김 옷 쪽, 바깥쪽으로 옮겨갑니다. 그러면 튀김옷은 조금 이제 축축해지겠죠. 그대로 건지게 되면. 자, 그 튀김옷에 남아있는 수분을 자, 고온의 온도로 바뀌, 바꾸면서 단숨에 날려버리는 그런 작업, 그런 이미지로 일단 가라아게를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설명, 어, 설명 잘 됐죠? 음, 내가 알아들었어 지금. 음, 잘한 것 같아 설명을. 어, 그런 이미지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보통 이런 얘기들을 하죠. 닭튀김, 그러니까 가라아게는 두 번 튀겨야 맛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어, 그래서 그렇습니다. 어, 방금 얘기한 이유 때문에 어, 가라아게는 두 번을 튀기면 음, 맛있다. 요거에 대한 설명을 간단하게 드리겠습니다. 자, 백칠십 도를 설정해서 자, 재료를 넣습니다. 넣고 자, 튀겨가는데, 백칠십 도에서 오 분 정도 튀긴다. 그러면은 자, 일단 속은 골고루 익겠지만 그 시간 동안에 겉, 겉부분이, 겉부분이 너무 단단해지게 됩니다. 두 번 튀긴다는 말이 왜 나왔냐면, 자, 그렇다면은 온도차를 둬서 속은 푹신푹신하고 겉은 바삭한 그런 튀김을 튀겨보자. 자, 두 번 튀기는 건 보통 양이 많을 때 그렇게 하면 좋습니다. 재료를 처음에 초벌로 한 번 튀겨서 약간 그 속 부분에 수분을 빼놓고, 그 다음에 온도를 올려서 다시 넣고 단숨에 그 겉부분에 재료의 중심에서부터 나와 있는 수분을 단숨에 날려버리자. 이런 작업, 이런 그 편의성을 위해서 두 번 튀기면 좋겠다, 어, 좋다, 맛있다 라는 말이 나온 것 같아요. 조금 이제 능숙하신 분들은 어, 백육십 도 정도에 넣고, 자, 재료의 속까지 어, 저, 이제 푹신푹신 이제 부드럽게 익힌 다음에 어, 이쯤 됐으면 온도를 올려서 겉을 바삭하게 해야지 하면서 불 조절을 합니다. 어, 그렇게 해서 한 번에 건져내는 게, 어, 사실은 더 좋죠. 근데 양이 많을 경우엔 그게 좀 불가능하니까 그 조절하기가. 자, 오늘은 튀기는 방법을 두 가지로 나눠서 해보겠습니다. 백육십 도에서 튀김을 시작해서 속을 익힌 다음에 한번 건져냅니다. 건져내고, 자, 홀딩을 시킵니다. 홀딩 몇 분 정도 시간을 둬서 그 남은 열로 속까지 충분히 익힌 다음에, 자, 온도를 올려가지고 다시 넣은 다음에 단숨에 튀겨내겠습니다. 자, 두 번째 방법은, 어, 온도를 설정해서 똑같은 온도에서 시간을 조금 늘려서 튀겨가는 방법, 이 두 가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온도를 먼저 체크할게요. 튀김솥이 지금 작죠? 작기 때문에 재료를 많이 넣으시면 안 됩니다. 여기 튀김 기름 양의 한 삼분의 일 정도가 찰 정도로 재료를 넣어주시는 게 안정적으로 튀겨져요. 꽉 차게 넣으시면 일단 여기 기름도 많이 올라올 뿐더러 온도가 너무 급격하게 떨어져 가지고 튀김의 상태가 좋아지지 않습니다. 껍질을 탱탱하게 약간 동그스름하게. 자, 그만 넣을게요. 온도가 굉장히 급격하게 떨어집니다. 자, 온도가 떨어지면은, 자, 튀김은, 어, 온도가 높아지면서 점도가, 점도가 낮아집니다. 그러니까 차가운 기름일 때는 점도가 높아요. 그러니까 걸쭉하죠. 자, 가열이 시작되면서 점도가, 어, 낮아지면서 기름이 되게 잘 풀리죠. 자, 먼저 요거를 삼 분 튀기겠습니다.
넣자마자 건드리면 튀김옷이 이제 훌러덩 벗겨지거나 모양이 안 좋아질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단단하게 굳은 상태에서 어, 만져주시는 거예요. 보통 이렇게 온도계를 꽂고 안 해요. 예, 근데 좀 정확하게 전달을 해드리려고 계속 꽂아 보겠습니다. 튀김은, 어, 튀기는 것보다 건지는 게 중요합니다. 그런 튀김 이제 부스러기 같은 것들을 이렇게 꼼꼼하게 건져 주셔야 돼요. 자, 요 정도 색이 나왔습니다. 백육십 도에서 건져서 튀김을 털어내는 것과 백팔십 도에 넣어서 튀김을, 기름을 털어내는 것은 차이가 있습니다. 아까 얘기했던 그 기름의 점도와도 연관되어 있는 건데, 어, 고온의 온도로 올려서 재료를 튀긴 후에 기름을 털어내는 것이 더 기름이 잘 빠진다고 얘기를 하죠. 요거 마저 튀길게. 나머지 것들도 똑같이 똑같은 방법으로 튀겨 놓겠습니다. 자, 삼 분 튀겼을 때 속 상태입니다. 음. 자, 속은 안 익었죠? 속으로 지금 자, 열이 이제 김이 나는데 이 여열로 속을 익히는 겁니다. 그렇게 돼서 훨씬 부드러워지죠. 튀김옷은 아직 단단해지지 않은 상태, 속은, 어, 덜 익은 상태입니다. 아까보다 색이 조금 덜 나긴 했는데 온도가 많이 떨어졌어요. 자, 또 새로운 튀김을 집어넣기 전에 한번 밑을 잘 건져주고, 자, 여열로 익는다는 거, 남는, 자, 남은 온도로 익는다는 게 그겁니다. 아까 보셨죠? 아까 빨갛던 살이 이렇게 됩니다. 이게 여열로 익히는 겁니다. 계속 뜨거운 온도에서 막 열을 가해서 익히는 것보다 남은 열로 속까지 익게 되면 아무래도 더 부드럽겠죠? 자, 막간을 이용해서 이따가 곁들일 레몬을 잘라 놓을게요. 레몬이 잘 씻었습니다. 레몬 잘 씻으셔야 돼요. 먼저 자, 여기 이렇게 하얀 부분이 보이게, 하얀 부분, 과육이 보이지 않게 잘라내고, 중간을 잘라서 가운데를 자르고 자르고 잘라서 그다음에 하얀 부분을 날려줍니다. 칼집을 두, 세, 두세 번 정도. 자, 요렇게 잘라서 칼집을 내놓으면, 그리고 여기 하얀 부분, 손으로 잡는 부분이죠. 레몬즙이 직접 안 닿습니다. 그러면 요렇게 잘라놓고 이렇게 칼집을 넣어두면 어, 잘 나오죠. 이렇게 칼집 안 넣어놓고 짜면은 뻥 튀거든요. 어, 어. 아, 요거 레몬 괜히 잘랐나 봐. 어. 레몬은 또 이제 손으로 이렇게 비린내도 없애기도 하고, 손에 이렇게 좀 이런 뭐 즙을 이렇게 해서 하면 어디에 상처 났는지 알 수도 있습니다. 예. 따갑거든요, 사실은. 자, 지금 이렇게 다, 음, 튀겨서 지금 여열로 익히는 시간들이 다 각기 틀리죠. 그래서 지금 자, 맨 처음에 튀겼던 거 아까보다 더, 자, 수분이 바깥으로 바깥으로 나옵니다. 이렇게 튀김 옷 쪽으로. 지금 그래서, 어, 눅눅해졌어요. 자, 요거를, 자, 요게 지금 머금고 있는 수분을, 자, 고온의 온도에서 온도로 한 기름에 넣고, 어, 단숨에 수분을 날려버립니다. 수분이 날아가면서 바삭해지겠죠. 그게, 음, 원리입니다. 자, 여기에서는 한 십 초, 이십 초 상관, 아, 사이에, 어, 색이 갑자기 나버려요. 백팔십 도로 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 주의를 기울이셔야 됩니다. 자, 고온에 튀길 때는 이렇게 하나씩 넣지 마시고 시간 동시에 타이밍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자, 고온에 넣으신 다음에 일 분 튀겨내겠습니다. 그 반응이 격렬하죠? 색도 금방 납니다. 보세요. 금방 변했죠? 이렇게. 자, 소금, 자, 아까 그 보여드렸다시피 어느, 지금 어느 정도 익었습니다. 이제 겉을 바삭하게 하는 과정이에요. 건질 때도, 자, 색. 어, 안 돼. 보세요. 손이 남으시면, 자, 요렇게 기름을 털고 안 털고의 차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음 것.
높은 기름에 한 번에 튀겨내서 기름을 터는 게 기름이 더 잘 털립니다. 자, 요거를 빨리 한번 먹어보고, 왜냐하면 뜨거울 때 먹어야 되니까 튀김은. 튀김은 꼭 이렇게 이 기름이 밑으로 조금 그릇에 묻어나니까 기름종이 같은 거를 깔아주시고, 자, 여기, 자, 이, 이 가라아게는 어, 절대적으로 꼭 필요한 게 있습니다. 마요네즈. 거기에 조금 더 색다른 맛을 음, 좀 느끼고 싶으시면 마요네즈에 어, 겨자, 마요네즈에 겨자를 섞어서 드시면 맛있어요. 음, 확실합니다, 이거. 자, 그리고 또 정말 한 가지 또 필요한 게 있다면 맥주. 배고플 땐 밥. 음, 밥이랑 잘 어울려요. 밥도 잘 어울려요. 자, 일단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 온도를 일정한 온도로 정해놓고, 음, 또 시간을 또 정해서 거기에 맞춰서 쭉 튀겨나가는 방법. 튀기기 전에 튀김옷을 한번 고루 버물려 주시고, 간편하긴 간편하죠 이게. 또 따로 이렇게 버무리지 않아도 되니까. 자, 요거는 색이 간장이 들어가서 색이 빨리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 같은 음, 백팔십 도로 올려서 튀길 때는 조금 더 주의하셔야 돼요. 주의하신다는 말씀은, 어, 이것 또한, 음, 좀 전에 방법으로 튀기셔도 된다는 말씀입니다. 자, 재료를 넣으면 넣을수록 기름의 온도는 떨어지기 때문에, 자, 요거는 온도가 조금 지금 높으니까 하나 정도 더 넣을게요. 더 넣어서 온도를 떨구뜨리면서 일정하게 갈게요. 자, 오 분에서 상태를 보고 육 분 정도까지, 어, 최대한 육 분 정도까지만 튀길게요. 요런 자잘한 이제 튀김 부스러기들은, 어, 이런 덩어리, 재료가 들어있지 않기 때문에, 음, 기름 속에 놓아두시면, 음, 타버립니다. 타버려서 기름이 빨리 약화돼요. 그러니까 요거는 잘 건져내시고, 자, 벌써 색이 이렇게 나죠? 요거는 간장이 들어간 것들의 특징입니다. 온도를 한번 체크해 볼게요.
적외선 온도계를 쏘는 분도 계신데 표면 온도라서 틀릴 수가 있어요. <laughs> 그냥 이렇게 어, 심온을 체크해 보시는 게 낫지 않을까. 자, 이렇게 튀길 때 요 수분, 수분이 증발해 날아가고 있다는 표시가 이런 거품입니다. 어. 자, 나는 아직 덜 익었어. 그래서 내가 가진 수분을 막 내뿜고 있는 거야. 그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재료, 속재료가 어느 정도 익었다 싶으면 이제 수분이 어느 정도 날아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거품이 적어집니다. 그게 아, 그렇다면 지금쯤 익었겠구나 라는 신호라고 <laughs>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지금 이제 요건 이제 가정에서 하는 방법이라고 이제 생각해서 이제 요런 냄비를 준비했는데, 어, 사실 기-, 깊이가 조금 더 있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깊이가 너무 어, 없으면 바닥에 이렇게 앉아버리거든요. 익지 않은 상태에서는 바닥에 눌러 붙은 것은 또 이제 그 바닥에서 열을 직접적으로 받기 때문에 또 이제 상태가 틀려질 수도 있어요. 그리고 높이가 있어야지 재료가 이제 익어가면서 수분이 날아가고 그 수분이 날아간 것만큼 이제 가벼워지겠죠? 가벼워지면서 이제 위로 떠오르죠. 바닥에 단 것들은 이렇게 색이 빨리, 어, 빨리 날 수가 있습니다. 양파, 마늘, 뭐 생강이 이제 겉에 묻어있는 이제 튀김옷이기 때문에, 어, 색이 진하게 납니다. 거기다 간장이 더해졌죠. 음, 향도 더 진합니다. 육 분을 튀겼습니다. 건져낼게요. 자, 잘라볼게요. 어, 잘 익었죠? 잘 익었어. 요것도 마요네즈랑 궁합이 좋아요. 자, 하나 보너스로 요거는 요, 이런 비주얼로 한번 튀겨보고 싶었어요. 통 닭다리입니다. 하나만 넣을게요. 이 간장을 넣은 요 가라아게는 음, 약간 이 그을린 듯한 그 향, 향이 살짝만 돌게, 어, 튀긴 것이 좋습니다. 자, 마치 편의점에서 팔 것 같은 그런 느낌의. 한번 뒤집어주고. 요번에는 자, 저번에 한번 나온 적이 있어서 유, 유주 코쇼라는 요거와 마요네즈를 함께 섞어서 오, 드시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떠다니지 못하고 바닥에 좀 가라앉아서 색이 조금 평상시보다 조금 진하게 나오는 건 사실입니다. 이거는 살짝 세워서 딱 요거 하나, 하나 딱 하나 혼자 드세요, 이런 이미지로 이렇게 튀겨서 마요네즈에 음, 찍어 먹으면 맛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서 그냥 통으로 튀겨봤습니다. 맥주 사다 줄까? 내가 먹으려고. 이것도 독특하지?
확실히 확 달라요. 아까 거는 기존의 가라아게랑 식감이 비슷한 게 있어요. 근데 얘는 완전히 바삭하잖아요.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거 그거야. 그러니까 일정한 온도로 해서 계속 튀겨가면 겉부분이 딱딱해진다는 게 이거야.
계속. 아,
음.
그거 안 좋은 거 아니었어요? 아까 얘기할 때는?
아니요, 그러니까 그 전 것도 그렇게 두 번 튀기는 것도 방법이고 이것도 방법이고.
음,
근데 그 차이가 분명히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가라아게는 특히나 이제 속을 부드럽게 익히면, 익히려고 한다면 그렇게 온도차를 둬서 두 번 튀기는 게 낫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차이를 보여주려고 했던 거예요. 맥주 사다 줄까?
아니요.
가라아게는 그 많이 생각했던 음식인 것 같아요.
음,
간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 양이 많을 땐 어떻게 할까? 이상적인 가라아게를 아직까지 못 만난 것 같아요. 그래서 만나고 싶어. 아니, 색은 이런데 분명히 탔다. 우리나라 기준에서 보면은 요거는 거의 탔다고 생각되는 사람들이 많을 거야. 탄 거에 대한 고찰을 한번 나중에 해보자. 탔다는 거, 음식에. 일반적으로 <laughs> 어, 탔다고 이렇게 얘기하는 것과 요리한 사람의 그 시선에서 보는 그 탄 부분, 탔다는 부분이 주는 아, 그, 그 서로의 그 견해차, 음, 그거에 대한 한번 주제로.
음. 근데 밥 없어요?
밥이 없, 없지 지금. 몇 시? 지금 몇 시야? 가야 돼 우리. 나 맥주도 안 먹었어 지금. 나는 일본인은 아니지만 근데 요 닭, 닭다리 하면은
<laughs>
먼저 생각나는, 아, 가라아게지.
치킨 아니고요?
치킨? 이거 치킨이잖아.
아, 일본식 치킨인 줄 알았어요.
일본식 치킨, 일본식 치킨이지. 옛날에 내가 그래서 보드람 치킨 많이 갔던 것 같아. 보드람 치킨이 유일하게 이런 색이 나거든.
그거 언제쯤 있었죠?
지금도 있는데?
어,
가서 먹어보면 비슷한, 비슷한 느낌이 날 거야.
간장?
거기는 뭐 과일, 아, 탔다는 오해를 많이 받았대. 그래서 거기 써붙였더라고. 그 뭐 숙성, 과일, 과일과 무슨 소스, 특제 소스 때문에 어, 색이 이런, 이거 안심하시고 드십시오. 뭐 이런 게 써있더라고. 맥주 사다 줄까?
아니요. 전 맥주만 몰라요.
가자.
아, 자고 싶다.